네, 안녕하세요. 8월 15일 오후 5시 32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이렇게 3개를 올려드렸고요. 이 시간에는 자, 실시간으로 바로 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나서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매매에 좀 도움이 더 될 수 있으면 하는 개인적인 욕심이 있어서, 자, 좀 전에, 5시간 전입니다. 네, 좀 전은 아니고요. 5시간 전에 말씀드렸던 세력의 코인 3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지금 상황이 어떠한지를 바로 확인을 하고 매매하는 데 있어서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도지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흐름을 제가 말씀드린 위치가 틀리든 맞든 상관없이 흐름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코인은 눌림목 350원과 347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지지가 1차, 2차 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반등을 했습니다. 반등을 했지만 저항이 생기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뭐냐면, 반등을 했는데 자, 저항으로 실패하고 다시 빠집니다. 그럼 여기에서는 주의해야 될 게 뭐죠? 반등이 나와서 뚫고 올라가지 못한다, 바로 밀린다라고 하면 이 라인이 뭐가 된다? 저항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흐름을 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돌파, 자, 반등 돌파, 저항, 다시 2차 두 번이 빠지면, 이거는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 내용이죠. 두 번 지지하고 세 번째에서 밀리면 어떻게 하락할 확률이 높다. 이런 내용 분명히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것은 필히 단타 치실 때, scalping 하실 때 매매에 있어서 분명히 도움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자, 30분 봉의 30분 차트입니다. 85선을 정확하게 여기서 지지하고 여기 지지했죠. 그러면 다음 자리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돌파가 나오고 안착하는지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돌파하고 안착, 다시 밀리면 돌파하고 안착 했을 때 밀리는 수가 더 많으면 안 돼요. 왜? 다시 한번 밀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안착하는 모습과 이렇게 순간 치고 올리는 것을 봐야 돼요. 그래서 길게 먹는 것이 아니라 순간 치고 빠지는 그런 매매 전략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 클래식을 말씀드렸는데, 자, 30분 차트에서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눌림이 있었는데 여기까지 내려오진 않았어요. 반등이 나왔지만 어떻게 저항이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1차적인 지지와 반등이 나왔지만 약하고요. 다시 2차적인 반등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죠? 네, 도지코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항이 생기느냐 이걸 보시면 돼요. 저항이 생기고 밀린다라고 하면 다음 자리로 밀리는 것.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85선에 대해서 안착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죠? 올라가면 지금 매수 체결이 됐어야 됩니다. 올라가면 수익이고 시장에 의해서든 아니면 그냥 개별적인 하락에 의해서든 다음 자리를 보는 거죠. 50선과 80선 이렇게 85선입니다. 50선과 85선에 대해서 지지가 됐는지 이것을 확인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대응이 되고 수익도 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잠깐 매도 물량이 확 나왔을 때, 충격이 나왔을 때 도지코인은 밀렸지만 지금 상황에서 지금 밀리지 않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이 생기는지, 저항짜리입니다. 이 구간이 저항이 생기는지 확인하시고 저항 생기고 빠진다 라고 했을 때는 말씀드린 대로 대응을 해주시면 충분히 좋은 대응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비트코인 골드를 말씀드렸는데, 자, 골드는 상단에 정확하게 터치하고 반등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충분히 매수가 되는, 제가 이제 하단 쪽, 안전하게 하단 쪽으로 일봉상이 말씀을 드린 위치죠. 그러니까 안전하게 간다. 그러니까 이렇게 쿵, 제가 이제 아까 말씀을 이 세 가지 코인 말씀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워낙 지금 흐름이 강하기 때문에 시장이 한번 쿵 하고 내려와야 된다. 그랬을 때에 이제 그 지지 라인을 터치할 수 있다. 이런 말씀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자, 매도 물량이 이렇게 나오면서 한번 이렇게 터치를 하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똑같습니다. 지금 흐름이 자, 50선과 85선에 대한 지지와 돌파 확인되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라인대에서 자, 반등이 나오는데 이 위치가 어디다? 저항이죠. 그래서 체결이 됐으면 짧게 일단은 끊어가는, 자, 익절하는 그런 전략도 필요하고, 그리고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면 수익, 그리고 밀린다라고 하면 자, 이제 손절에 대한 또는 본전 대응에 대한 부분이 필요하고, 50선과 85선에 대한 자, 이런 반등 모습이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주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좋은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알 수가 없어요. 안 좋은 결과가 나온다라고 하면 그 기준에 있어서 칼같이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익은 예를 들어서 2, 3%, 손절은 1%, 2% 이런 전략을 세우셔야지, 자, 5대5 확률이다 라고 했을 때도 수익으로 마감을 할 수가 있는, 이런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